헌법재판소의 판사들은 아주 판단이 자의적인 판단과 아, 법적인 판단에 의지하지 않고 정치적인 생각에 아, 판단을 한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은 윤석열 아, 대통령이 아, 계엄한 목적이 선거 문제 때문에 그걸 아, 확실히 알고 싶다. 그 점을 지목했으면은 그것은 과거에 아, 대법원의 판례에서 그렇다 얘기할 것이 아니라 새로운 사실에 근거해서 나온 것이니까 새로 조사하고 거기에 대해서 완벽하게 됐을 때 그때 가서 이렇다 저렇다 판결을 내려야 되는데 그 점에 아무 지적도 없고 그냥, 그냥 과거에 어, 한 앵무새처럼 한 결론을 가지고 한 그런 판사가 헌법 판사가 그게 제대된 판사냐? 어? 그게 민주주의적인 뽑힌 사람을 함부로 그렇게 어? 판사라는 몇 명이 판사 그렇게 할 수 있냐 이거야. 너희들 생각해봐라. 새로운 것이 제시됐으면 거기를 파하고 거기에 대해서 명확하게 확신을 결정을 내고 수사를 해서 나왔을 때 나오고 나서 헌법재판소에 아, 거기에 근거해서 해야지 수사도 안 하고 아무 근거도 없이 옛날 과거에 그렇다 판결 나왔다 해서 한 것이 어찌 올바른 어? 헌법재판소의 판단으로서 결론을 가지고 했다고 볼 수 있겠는가? 너희들은 인정하겠는가? 미친 지들이 법을 무시하는 자식들이야. 법이 어? 헌법에 어? 계엄 선포는 뭐 대통령의 권한이야, 행정부의 권한이야. 사법부의 허락도 받을 필요도 없고 입법부 허락 받을 필요도 없는 거야. 그 행위에 대해서. 그래서 너희들이 뭔데 아무 권리도 없는 자식들이 판단을 하냐 이거야. 이 미친 세상이지 지금. 법이 무너지고 다 무너졌어. 너희들 권리도 무너졌어. 어? 뭐 공적단체라도 된 거야? 다 지워 부숴버려야 돼 이번에. 공적단체가 다 무너져. 쓰레기 집단들 같으니. 이제 끝났다는 얘기야 너희들 세상은. 그러니까 일어나라 가야국의 후예들아. 우리 김해 김씨가 이십일 세기를 통치하고 세계를 리더해 나갈 것이다. 김홍배 천하의 말씀이로다. 화이팅!